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썸타 진 대표입니다. 오늘은요, 11명이 탈 수 있는 차 뭐가 있을까요? 카니발, 스타렉스. 있죠, 그죠? 근데 아마 이 차종이 좀 생각을 안 하셨을 건데, 사실 스타렉스는 약간 너무 영업용 느낌이 좀 나고, 카니발은 지금 사실 굉장히 좀 고가잖아요. 비싸잖아요. 근데 오늘 600만원대인데 코란도 투리스모가 숨어 있었습니다. 예. 아, 이 차 또, 와, 600만원대 또 나왔다고? 아, 다목적 활용, 안 되는 거 없는 그런 차량이에요. 활용도는 사실 진짜 너무 많은 그런 차종이죠. 일단 11명이 탈 수 있는 것 자체가 <laughs> 예, 대단하죠. 예, 요즘에는 뭐 2인 가구 많으니까, 야, 옆집, 옆집, 옆집 해갖고 다 같이 놀러 가도 됩니다. 600만원대 코란도 투리스모 준비했습니다. 함께 하시죠. 자, 반갑습니다. 썸타 구독자 여러분. 자, 오늘 제가 준비한 차량 여러분들 진짜 좋아하실 거예요. 자, 600만원대 코란도 투리스모입니다. 아, 이게 뭐 사실 숨어있는 보석 같은 그런 차량인데요. 11명을 또 태울 수가 있고, 뭐 원하시는 부분, 많은 부분을 해결해 줄 수 있는 그런 차량이죠. 다목적 활용, 예, 이런 딱 컨셉의 차량입니다. 프로필 설명드릴게요. 2014년 4월에 등록을 한 모델이고요. 주행거리 현재 14만 5천 킬로 유지 중에 있습니다. 사고유무에 있어서는요, 뒤쪽에 트렁크랑 우측 리어 휀더가 교환이 됐는데 여기 기둥 쪽을 살짝 박았더라고요. 그래서 가지고 교환 여부가 된 부분, 아쉽게 유사고 판정받은 차량이고요. 차량의 정확한 등급은 코란도 투리스모 2.0 이륜구동 11인승 GT 등급의 차량입니다. 뭐 버튼 시동, 썬루프 뭐 다 들어가고요. 금액이 600만 원대입니다. 자, 뭐 아무튼 굉장히 매력적인 금액이죠. 외관 실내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 보시기 전에요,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부탁을 드리면서 차량 보겠습니다. 아, 너무 차, 예, 크죠. 예, 차 크고 예뻐요. 그러니까 미니밴, 아, 죄송합니다. 미니밴이 아니고 밴 스타일의 차량이잖아요. 그래서 일단 연식 좋아요. 14년식의 이제 코란도 투리스모인데, 색상은 이게 좀 그레이 색상, 아, 약간 이제 쌍용에서 나오는 컬러 중에서는 무난한 색상이라고 좀 보시면 될 것 같고, 뭐 디자인을 놓고 따지기에는 사실 코란도 투리스모는, 예, 이제 출시 때는 사실 뭐 워낙 핫했죠. 이제 아, 카니발이 사실 좀 워낙 비싸고, 그러니까 지금 600만 원대 카니발이라고 하면 지금 이제 그 뭐냐, All New 카니발 더 전에 그냥 카니발 <laughs> 사실 너무 좀 올드하잖아요. 예.
그것도 뭐 한 12, 13 이 정도 돼야 될 거, 요 금액 나올 건데, 얘는 일단 14년식에다가 모델이 또 하나로 나왔기 때문에 굉장히 장점이 많죠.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그래서 차가 이렇게 굉장히 좀 저렴해 보이지도 않고, 그러니까 패밀리카로 사용하기에 나온 차량이고, 사실 유일하게 또 11인승 모델입니다. 그래서 본인만의 매력이 확실하게 또 있는 그리고 차량이고, 차가 옆으로 보면 진짜 좀 기네요. 예, 참 길고, 아주 크고, 예. 이제 실내는 이렇게 그레이 색상으로 마감이 되어 있고, 그렇게 보시면 이제 운전석 시트가 하나가 있고, 뒤에도 2열, 3열, 예, 한번 들어와 보시겠어요? 이렇게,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뭐 사실 성인이 타기에는 3열은 좁죠. 예, 좁은데 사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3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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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369, 10, 11, 아, 11인승 다 태우고 <laughs> 놀러 가셔도 돼요. 예, 캠핑 갈 때, 어디 놀러 갈 때 이 차량 딱 하나 있으면 다 가능해져. 물론 뭐 11명이 다 타기에는 좀 힘들지만, 그래도 이제 가족들, 지인들끼리 해가지고 애들 좀 어리면 충분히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좋네요. 뒤쪽 타이어도, 예, 거기 신품 깔끔합니다. 예, 타이어 트레드 좋고. 자, 등급도 이제 GT라의 코란도 투리스모. 자, 이제 후면부 또 보여주시면, 이런 가격대 사실 잘 안 나오죠. 예, 차 자체가 사실 뭐 600만 원대면 거의 감가를 먹을 대로 다 먹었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해서 트렁크로 접어서 사용하실 수도 있고. 자, 다목적 활용 가능한 코란도 판매 금액 610만 원에 준비했습니다. 자, 여러분들 610 금액 너무 좋죠. 예. 차 뭐 만족도 너무 좋은 그런 차량입니다. 자, 이어서 실내 옵션 보여드릴게요. 자, 차량이 이제 실내 들어왔고요. 뭐 엔진 소음 상태도 좋고 연식이 또 워낙 짱짱하기 때문에, 예, 실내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이렇게 도어 쪽 보여주시면 윈도우 버튼 들어갈 거고요. 이렇게 전동접이 포함되어 있고, 시트는 기본 전동 시트, 예, 전동 시트 포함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아래쪽에 이렇게 풋브레이크 방식 사용을 하고 있고, 핸들 이렇게 보여주시면 뭐 볼륨 버튼, 이제 열선 핸들, 예, 기본적으로 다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상단에는요 차량의 썬루프 적용이 되어 있고요. 자, 이렇게 뭐 목쿠션도 해 놓으셨고 시트 상태도 아주 깔끔합니다. 자, 상단에는 이렇게 하이패스 그리고 블랙박스 포함이 되어 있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양쪽 뭐 열선 시트, VDC 기능 다 포함이 되어 있고, 아래쪽에 이렇게 이제 뭐 CD 플레이어 그리고 에어컨 버튼, 엔진 버튼식 스마트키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또 이제 그리고 차키도 두 개다, 예, 두 개 다 구비가 되어 있고. <clears throat> 자, 오늘 코란도 투리스모 600만원대 함께 했습니다. 자, 오늘 준비한 차량 코란도 투리스모 함께 했고요. 준비한 판매 금액 610만원입니다. 네, 차량 마음에 드신다면 대표번호 연락 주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썸타다 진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